저희 어항 근황이죠. 이제 그 생이새우 새끼가 거의 이제 제가 이제 사천에 20마리 받은 그 애들처럼 컸네요. 이제 성체가 거의 이제 되어 가죠. 이렇게 많이 됐고, 저희 집 어항 근황이죠. 여기 이제 국자에는 그 중질탄산 칼슘과 그다음에 보레가루 이제 넣어서 먹이와 함께 우렁이 사료와 함께 이렇게 넣었죠. 그 국자에다가 넣는 게 편하네요. 그래서 국자를 기울였어요. 스테인레스가 좋죠. 이제 플라스틱에는 환경 호르몬이 나와서 애들이 이제 번식에 안 좋으니까 스테인레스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도 잘 들어가고 그러네요. 그게 도자기보다는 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이제 요것도 씨앗수초도 잘 자라고 있죠. 이제 많이 컸어요, 씨앗수초도. 저 씨앗수초에 다슬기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를 먹으려고 저렇게 아래 황토볼이 이제 잘 잡고 있죠. 무게가 가벼워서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접착제 같이 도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송사리는 굉장히 많이 컸죠. 제브라일 줄 알았는데 송사리 같아요. 이제 빨빨거리고 이제 눈에 그냥 이렇게 봐도 보이는 정도가 됐어요. 먹이는 1호짜리를 아직 먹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일반 먹이, 그 송사리, 아니 치어용 먹이를 먹고 있어요. 2탄은 거의 다 됐죠. 갈아야 할 때가 됐는데 조금 이제 더 안 나오면 갈 생각이에요. 애로 어떤 그 수초는 굉장히 잘 자라죠. 여기 색깔이 약간 덜했거든요. 근데 그 비료를 테트라 그 나오는 비료를 주니까 색깔이 확 진해지네요. 확실히 영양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식물 이렇게 좀 삭으시는 분들은 광량을 좀 늘려보고, 그 다음에 2탄 넣어주고 비료 넣어주고 흙을 좋은 걸로 해주면 다 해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가지죠. 네 가지. 흙, 비료, 그 다음에 광량, 그쵸? 2탄, 이렇게 공기까지. 물도 좀 중요하긴 해요. 물도 이제 너무 더럽거나 좀 기계적인 물 있죠. 막 이렇게 염소가 많은 물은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박테리아도 없고 그런 정수기 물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박테리아나 미생물이 없기 때문에 정수기 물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생물학 그걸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쵸? 염소만 제거하는 정수기는 괜찮은데 다른 거 제거하는 거는 저걸 미네랄 넣어줘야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위로 보면 이렇게 생이가래가 많이 컸어요. 많이 이제 번식했죠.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번식했네요. 그래서 얘네들이 작아져서 걱정했는데 작아지면서 번식을 엄청나게 많이 하네요. 역시 생이가래가 짱이에요. 그래서 부상초 잘 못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녹아서 다 죽으시는 분들은 생이가래 추천해요. 저도 이제 부상초 잘 못 키우기로 좀 정하거든요. 좀 <laughs> 마이너스 손이라고 해서 잘 못 키우는 편인데 생이가래는 잘하죠. 그래서 작아져서 이제 다 삭아서 없어지나 보다 걱정했는데 잘 크고 있네요. 그래서 양배추 그거는 이제 실패했는데 다시 한번 도전해 볼까 생각 중이고, 굉장히 이게 단점이 이제 청소하거나 뭐 이렇게 애들 밥 줄 때 좀 불편하긴 한데 그죠? 하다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저 큰 것이 이제 어미죠. 작은 것도 막 계속 늘어나네요. <laughs> 새끼를 치는데 저기 다 자란 생이가래고, 보니까 또 구매하고 싶죠? 근데 정작 키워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그 불편한 것도 이제 감수해가면서, 그쵸? 키우는 거죠. 생이가래는 그렇게까지 이제 물에 정화시켜주고 뭐 그런 건 없고, 그 무환수 어항 같은 곳에서 이제 위에 찌꺼기 같은 거 끼었을 때 조금 분해를 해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막 그 정화될 정도는 아니고, 불의 옥장을 이제 해야지, 키워야지 약간은 그래도 이제 정화는 되겠죠. 근데 불의 옥장이 이제 위에서 빛을 다 이제 자기 혼자 갈아채기 때문에 옮겨놓은 상태인데 그래요. 또 볼만하죠. 이것도 딱 보면 이제 이것만 보면 당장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들지만 정작 키워보면 이것만큼 징그러운 게 없어요. 이제 물고기들이 초보자분들은 많이 죽거든요. 많이 죽었는데 뜨다 보면 성질나요. <laughs> 이게 막 자꾸 그 저기 걸리니까, 망이 걸려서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동우내 수족관 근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만 보고서는 뭐 동우내 수족관 하니까 <laughs> 제가 뭐 수족관 하는 줄 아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수족관 같은 거 아니고요. 프로슈머라고 해서 이제 뭐 기계나 뭐 전자 관련해서 아니면 아이디어 관련해서 그런 거 하는 사람이에요. 뭐 별거 없어요. <laughs> 수족관 하는 사람 아니에요. 또 오해하실까봐. 이렇게 그냥 덩어리로 놓은 거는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흙 같은 곳에 이제 뭉쳐서 흙 같은 거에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황토볼이 좋죠. 열심히 이제 먹고 있어요. 얘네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같이 나눠 먹으면 되는데 서열이 있어요. 이것도 <laughs> 저희 토종 물고기들은 다 서열이 있어. 그 송사리도 그렇고 굉장한 서열을 보이고, 그 서열이 낮은 애들은 기다려야 되는 거죠. 굉장히 그러네요. 이렇게 같이 막 손대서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 순서를 <laughs> 다 먹고서 이제 저렇게 다 먹으면 그 다음에 큰 애가 먹고, 그 다음에 큰 애가 먹고, 그런 식으로.
큰 애가 가면 덤비면 못 먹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동우내 수족관 열심히 근황을 찍어봤네요. 별거 없죠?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이상입니다.